늘 아름답고.
왜 온 건지는 안 궁금해? 내가 널 어떻게 찾았게?
솔직하게 말 안 해줄 거잖아.
그건 그렇지.
예전엔 싫었는데 이젠 알아. 말할 게 있다면 물어보지 않아도 네가 말해줄 거란 거.
보고 싶었어, 게롤트. 미치도록. 밖으로 나가자. 같이 손잡고 하늘을 보고 싶어. 유치한 로맨스 소설처럼 말이야.
책을 꽤 많이 들고 왔는걸. 새로운 주문을 연구 중인 거야.
아니, 이건 그냥 심심할 때 읽으려고 가져온 거야. 난초의 이름, 반년간의 홀아비 생활.
이런 책을 읽을 만큼 한가한 줄은 몰랐는데 항상 너무 바빴잖아.
그랬었지. 근데 이젠 아니야. 얼마 전에 갑자기 이젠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아무런 계획도 목표도 없으니까. 그런데 이상하게 기분이 좋더라. 비로소 정치 생각은 집어치우고 소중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됐으니까. 그래서 너한테 온 거야.
어때? 투생은 마음에 들어?
뭐 좋아. 경치도 좋고 마을도 매력적이긴 한데
그런데?
여기 햇빛이 너무 강해서 입을 만한 옷이 하나도 없어. 여기서 검은 옷을 입으면 더워서 죽을 것 같거든.
다른 색깔 옷을 입어보는 건 어때? 하얀색이나 완두콩색 같은 거.
순무랑 데이지향 향수까지 뿌리면 딱이겠네. 그냥 햇빛에 안 나가면 되지. 네가 갖다주는 음료수나 마시면서 그늘 아래서 노닥거릴래.
뭐든 대령하겠습니다. 내 집이 생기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.
그러게, 네가 집이 있는 남자가 될 줄은 몰랐네.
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거지만 뭐 나쁘진 않아. 옌, 예전에 우리가 헌터와 싸우기 전에 같이 세계의 끝으로 달아나고 싶다고 했잖아. 여기는 어때?
괜찮네. 근데 딱 하나가 부족한걸?
어떤 거?
힌트를 줄까? 하얗고 다리는 4개, 커다란 박제품이야.
아, 그래. 유니콘.
그래. 여기에 가져와도 돼.
역시 날 잘한다니까.
상상이라도 했어? 우리 둘이서 이렇게 평화롭게 수다나 떨 날이 오리라고 말이야.
진작 널 찾아오지 않은 게 후회스러울 정도야. 쇠고집 좀 그만 부릴걸.
왜, 고민됐어? 그래, 날 따라오는 게 쉽진 않았겠지. 콧대 높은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.
게롤트, 난 다른 소서리스랑은 달라. 알잖아. 필요하다면 용의 꼬리라도 될 수 있어.
그래도 네 동료들인데 좋게 말해줘. 동료들 욕하는 건 누워서 침 뱉는 꼴인 거 알잖아.
말 잘했어, 위쳐. 잘생긴 줄만 알았더니 똑똑하기까지 하네. 이 정도는 돼야 내 남자지.
그래, 난... 젠장, 그래, 네가 이겼어.
하.
언제부터 했었더라? 우리 말장난 대결 말이야.
잊었어? 반아드에서 있었던 전시회에서 지겨워 죽겠다면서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. 그때 네 유머 감각이 형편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또 귀엽더라고. 그러니까 계속 그대로 있어줘, 게롤트.
그럼 나중에 또 얘기할까?
그래. 나 이제 어디 안 가.